반갑습니다. 회로이론, 오늘은 이제 직렬 RLC 회로의 자연응답과 계단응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병렬 RLC 회로에서 자연응답, 계단응답 해봤는데, 이제 그거를 할 수 있으시면 직렬 RLC 회로는 이제 쉬운 거죠. 왜 그런가 하면은 여기 나오죠. 직렬 RLC 회로의 자연응답 또는 계단응답을 구하는 과정은 병렬 RLC 회로의 자연응답 또는 계단응답을 구하는 과정과 같다. 왜냐하면 식을 세워보면 같은 형태의 미분방정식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그러면 미분방정식 푸는 거는 다 같은 이제 경로를 따라서 풀죠. 그래서 이제 직렬 RLC 회로를 해석하면서 이제 병렬 RLC 회로를 잠깐씩 필요할 때 불러가지고 상기하면서 서로 비교해 가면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게 다 이제 더 머리에 잘 들어올 겁니다. 자, 직렬 RLC 회로의 자연응답. 이제 회로가 이제 이것은 자연응답이라서 이제 소스가 안 들어있죠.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제 여기서 전류에 관한 이제 미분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KVL을 적용해 보면 전압의 합이 0이 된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RI 플러스 여기 전압, 인덕터의 전압은 LDT의 DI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 전압을 구하면 막 이제 적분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그냥 VC는 그냥 이렇게 해놓고 이게 합이 0이다. 이렇게 해놓고 한번 미분을 합니다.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것은 R DT의 DI, 이것은 L에 이제 두 번 미분한 게 되고, 이것은 VC를 미분하면 이게 I가 C DT의 dV 이렇게 되죠. 인덕터에 흐르는 전류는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래서 요 값이 어떤 게 되냐면 C분의 1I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것이 C분의 1I는 0. 이렇게 해서 다 I에 대해서 이제 방정식을 구했고, 이게 최고 차항을 이제 계수를 1로 맞추기 위해서 L로 다 나누고 정리를 하면 L분의 R dt의 di 플러스 LC분의 1i는 0 이렇게 되죠. 이게 좀 요게 그 병렬 RLC 회로하고 비교해 보면 회로의 저기는 공통이 전류고 병렬 RLC 회로는 공통이 전압이죠. 그래서 전압에 대한 미분방정식이 나왔었습니다. 플러스 RC분의 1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래서 보면 굉장히 유사하죠. 차이점이 이제 요게가 차이점이 있는데 직렬에서는 L분의 R이 나오고 병렬에서는 RC분의 1이 나온다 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게 전압이든 전류든 그 변수는 관계가 없죠. 그 자연응답에서는 상태 방정식이 모두 같게 나옵니다. 이게 전압으로 하든 전류로 하든 이 식의 형태는 바뀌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예전에 배웠던 게 알파가 2RC분의 1이다 하는 것을 배웠었죠. 요거 여기에 나오는 계수의 2분의 1이었죠. 여기도 알파는 잠깐 뭐 다른 것도 할 게 있는지 한번 보고요. 지금 이거 하면 되겠죠. 예. 이제 먼저 상태 방정식을 좀 이야기하고 해야겠네요. 상태 방정식을 보면 상태 방정식은 S제곱 플러스 L분의 R S 플러스 LC분의 1은 0이다. 이것은 S제곱 플러스 RC분의 1S 플러스 LC분의 1이다. 상태 방정식도 이제 요거 빼고는 같죠. 그래서 이때 해를 나타내는 게 알파라는 것을 구했었죠. 이게 요 값의 2분의 1이었다. 그러면 직렬에서도 알파는 요 값의 2분의 1이 돼. 이렇게 된다. 그리고 이때 병렬일 때 공진주파수는 루트 LC분의 1이 나온다. 여기서도 같겠죠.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경우에 따라서 오메가 제로가 알파보다 크면은 감쇄 공진 주파수를 도입했었죠.
이렇게 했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얘가 알파보다 크면은 여기도 감쇄 공진 주파수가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아주 그냥 과정은 똑같죠. 이제 값이 좀 다르다 뿐이지. 값도 요것만 다르지 나머지는 다 같죠. 그래서 이제 병렬 RLC 회로만 잘하면 직렬 RLC 회로는 그냥 쉽게 그냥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알파하고 오메가의 그 크기가 어느 게 크냐에 따라서 이제 해가 세 가지 형태로 나타났었죠. 그것도 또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이제 요게 다르다는 거 외에는 이제 다 똑같으니까 아주 수월하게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가 이제 두 근이 알파가 오메가 제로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되면 되죠. 뭐 같을 때는 자동으로 없어질 거고, 작을 때는 알파가 오메가 제로보다 작을 때는 이제 감쇄 공진 주파수를 도입해서 이제 사인 코사인에 여기 들어가죠. 이제 그게 차이가 난다. 그래서 뭐 사실 더 할 게 없습니다. <laughs> 이게 다고. 그래서 가능한 해도 똑같죠. 알파, 오메가 제로, 오메가 D 구하고 나면 이제 S 값 구하고 나면 이때는 이제 과감쇄가 되면 이것도 꼴이 다 똑같죠. 예, 그래서 부족감쇄, 임계감쇄도 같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전류의 자연응답, 지금 같으면 직렬회로이기 때문에 전류가 공통이라서 전류를 먼저 구했죠. 그러면 전류를 구하고 나면 나머지 여기 전압, 여기 전압, 여기 전압은 또 소자의 전압과 전류의 관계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